혹시 어제 뉴스 보셨나요? 월세가 3,700만 원이래요. 강남 최고급 아파트에 매달 월세로만 3,700만 원을 내고 사는 사람이 실제로 있다는 겁니다. 이런 기사를 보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나도 뭔가 해야 하는 거 아니야? 지금 이대로 있다가는 나만 뒤처지는 거 아니야? 그런데 여러분, 그 생각 잠깐 멈춰봤으면 좋겠습니다. 월세 3,700을 내는 사람, 그 사람은 애초에 우리와 다른 길을 걷는 사람일지도 모릅니다. 이미 수백억 자산을 가진 자산가일 수도 있고 법인 명의로 계약해서 세금 전략을 짜는 중일 수도 있어요. 그건 우리와는 전혀 다른 세계의 이야기입니다. 중년의 삶, 그리고 우리가 지켜야 할 주거, 현실과는 거리가 먼 뉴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럴 때 이렇게 생각해야 합니다. 지금 내게 맞는 주거는 무엇인지, 내가 부담 가능한 수준에서 안정적인 삶을 살 수 있는 곳은 어디인지, 이걸 고민해야지 뉴스에 나오는 수치와 타인의 삶을 그대로 내 기준에 끼워 맞추다 보면 정작 중요한 내 현실은 무너지고 맙니다. 부동산은 결국 삶입니다. 그리고 중년의 주거는 곧 노후 생존 전략이에요. 이 시기에 내가 어디에서 어떤 방식으로 살 것인가는 그저 지금의 문제가 아니라 앞으로 10년, 20년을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선택입니다. 그러니 남의 숫자에 흔들리지 마세요. 남의 사는 모습에 내 삶을 맞추지 마세요. 그 뉴스는 우리에게 자극을 주는 게 아니라 현실을 똑바로 바라보라는 경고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더더욱 중심을 잡고 내 삶의 본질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나는 어떤 집에서 어떤 마음으로 어떤 노후를 준비하고 싶은가? 그 질문에 답을 찾는 것. 그게 바로 품격 있게 살아가는 중년의 자세가 아닐까요? 뉴스는 뉴스일 뿐입니다. 거기엔 내 인생도 내 사정도 내 계획도 없습니다. 중년의 품격은 타인의 수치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나만의 기준과 리듬으로 살아가는 데 있습니다. 여러분의 중심을 믿으세요. 흔들리지 마세요. 이건 그저 부동산 이야기가 아닙니다. 당신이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죠. 중년의 품격 부자토끼였습니다.